영상을 촬영하면서 부족한 부분들이 좀 보여서 사진으로 좀 남겨보고요. 그리고 제가 분리했던 파츠들에 대해서 어떤 부분들이 필요하고 아니면 제가 시행착오를 겪었는지에 대해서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좀 남기려고 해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 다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도어 스커프 trim이 있고요. 위에가 리어, 아래가 프론트입니다. 리어와 프론트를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이 클립 수고요. 리어는 2개, 프론트는 총 3개가 있습니다. 제가 헤라를 수평으로 넣어서 수직으로 돌려서 뺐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들이고요. 다음 사진은 프론트 도어 스커프 trim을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리어 도어 스커프 trim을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클립의 모습이고요. 프론트 쪽에 분리된 모습입니다. 리어 쪽에 분리된 모습입니다.